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역곡역 초역세권 앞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분양이 정말 많이 된 현장이고 역도 정말 가까워요. 바로 앞에가 역곡역이기 때문에 지금 지하철이 지나가는데도 정말 조용하거든요. 안 들려요, 잘. 이게 바로 역 앞이라고 해서 지하철 소리가 잘 들리지 않냐라고 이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이게 정차 구간과 출발 구간에는 전혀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어, 이 점도 정말 메리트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로 앞 뒤쪽으로는 이제 홈플러스 걸어서 약 한 삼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고, 재래시장도 집 앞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 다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 점까지 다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더군다나 여기는 할인에 또 할인을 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그런 현장, 그리고 한 층에 딱 세 세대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지금 포세린 타일로 해갖고 총 두 칸 반 정도가 돼 있고, 화면상 우측으로 나와 있는 게 예, 키 큰 장 총 네 칸 나와 있고요. 거울장이 맨 앞쪽에 한번 나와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용모 한번 더 보실 수 있는 그런 거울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팬트리 룸 공간이 아니라 지금 여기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할 수 있게끔 입구 바로 앞에 구조상 정말 위치는 최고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딱 들어왔을 때 이제 먼지가 많이 묻거나 아니면은 옷이 좀 더러운 옷은 바로 벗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와서 바로 우측편에 나와 있는데, 어, 일단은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일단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사 미터 정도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소파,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 인 소파나 아니면 카우치 소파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좌측편으로 같은 경우는 티비는 아트월로 되어 있는데요. 티비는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살짝 아치 형식으로 디자인을 해놔갖고 라인 조명까지 안쪽으로 다 들어가 있어갖고 좀 더 분위기 있는 그런 집을 좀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다 들어가 있고, 바로 앞쪽에는 정말 내가 살면서 평생 막힐 일 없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대형마트 도보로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바로 옆쪽에는 재래시장 나와 있고, 여기 지금 화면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위쪽으로 해갖고 여기가 이제 바로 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역도 정말 가깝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디귿자 주방 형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무릎 라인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른 식탁 넣지 말고 그냥 아일랜드 식탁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오 인까지 식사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위쪽에는 키친핏으로 맞춰져 있고, 바로 옆쪽으로는 싱크볼, 그리고 여기는 하이라이트 이 구와 가스레인지 일 구가 되어 있기, 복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일반 하이라이트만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어, 금액도 비싸고 저 활용도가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불맛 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딱 안성맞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수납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주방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부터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 바로 좌측편 이쪽 면으로 해서 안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킹 더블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도 옆쪽으로 한 대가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안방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쓰리 베이 구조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이 방마다 전부 다, 다 막힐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은 좋은데 햇볕은 지금 오후 시간대다 보니까 잘 안 들긴 하는데, 낮에 날 좋은 날에는 햇볕이 하루 종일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호텔식처럼 이제 세면대가 저쪽 안쪽으로 딱 나와 있고, 거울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수납이 밑쪽으로 빠져 있고, 옆에는 양변기, 그러니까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웬만한 거실에 나와 있는 공용 욕실 사이즈만큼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중앙에 아치 형식으로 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것 또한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로 우측 같은 경우는 이제 공용 욕실로 나와 있는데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물받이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다 건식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변기가 가운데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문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세면대, 안방이랑 동일하게 이제 호텔식으로 해갖고 여기는 건식과 습식으로 정말 딱 분리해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앞이 다 뚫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구조상 이 라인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뭐 아이방으로 쓰시기에도 딱 제격이고, 아니면은 뭐 식구가 적다, 삼 인 식구다 그러면은 뭐 이 방 같은 경우는 뭐 알파룸이나 아니면 드레스룸, 컴퓨터방 뭐 이런 걸로 이제 별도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은 맨 끝에 있는 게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여기도 두 번째 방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이 방에는 베란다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활용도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있다면은 아이 방으로 쓰시기에는 딱 좋은 그런 위치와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베란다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는 별도의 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옷장 같은 거 하나 짜서 여기다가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문이 하나 들어가 있는 부분은 자, 이렇게 이제 보일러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제 큰 짐들, 예를 들어서 뭐 캐리어라든지 뭐 아니면은 휴지 이런 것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짐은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층고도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층고가 낮으면은 이런 아치형 문은 절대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 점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 역곡역 초역세권 앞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어, 집이 마음에 드셨다거나 아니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어, 내집장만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집장만티비 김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